빨리 맞춰 잡고 끝내자. 또 던지는데 또 팍 소리가 나는 거예요. 팍! 와, 이거 큰일 났구나. 좀 실망스러운 말씀을 한번 딱.
뭐라고?
야, 쫄았어? 딱.
아, 진짜. <laughs>
같은 팀 선수이고 존경하는 선배님이지만 그래도 이 프로야구 선수는 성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경쟁인 거죠.
뭐 여러 가지 많이 알려줬지만
네.
네.
제가 슬라이더는 안 가르쳐줬어요. 언젠가 던지고 있더라고요.
야, 언제가 던지고 있어.
그게 아니라 이게 방송 기술이 발달돼가지고.
네, 본격 타이거즈 편의 토크쇼 전설의 타이거즈, 오늘은 김진우 전설과 최상덕 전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김진우 선수의 피칭 아카데미입니다. 이곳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본인 아카데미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광주 남구 백운동에 위치한 JB 트레이닝 센터라고 하고요. 야구하는 아이들 그리고 야구를 좋아하는 동호회 분들도 언제든지 문의 주셔서 그래서 야구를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재활도 도움 주시고 계시나요?
네, 이제 수술하고 기초 재활, 초기 재활은 저희는 다 병원으로 보내고요. 그래서 초기 재활이 끝난 이 선수들이나 이 선수들 트레이닝부터 시작해가지고 기술을 좀 이렇게 접목할 수 있는 그런 시기에 되는 선수들은 저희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재활 부분에서도 최상덕 전설도 인천에서 같이 좀 해주고 계시죠?
저는 재활 쪽은 안 하고 있고요. 예, 저는 그냥 순수하게 야구 레슨만, 예, 이렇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제가 할 수 있는 것만 하자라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레슨만. 왜냐면 그 투수들은 부상을 안고 살아가잖아요. 부상에 입었을 때의 그런 대처 방법이라든가 재활하는 방법도 좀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김진우 전설은 대표적으로 부상 어떤 부상을?
저는 무릎 때문에 고생을 많이, 수술 2번이나 해가지고 무릎 때문에 좀 고생을 많이 했죠. 그리고 팔꿈치는 이제 뭐 거의 마지막 좀 은퇴할 때쯤에 했던 거라 속으로 쓸 만큼 쓰고 이제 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최상덕 전설 전에 녹화할 때 이제 팔 수술한 것도 좀 보여주시고 했거든요.
미국이죠.
다들 훈장처럼 다들 가지고 계시네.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다시 한번, 예, 카메라에. 예. 그래도 수술 부위가 이렇게 그렇게 크진 않네요. 최상덕 전설은 엄청 길었는데?
네, 저는 이제
예, 엄청 길었어. 예.
미국에서 했죠.
미국 그때
네, 미국 스타일.
아, <laughs> 여기, 아, 한국 스타일.
한국 스타일. 미국 스타일.
<laughs>
기술이 많이 발달한 거죠.
네.
발전한 거죠. 예. 또 저는 그때 이제 조호 박사가 이제 거의 은퇴할 시기였으니까, 예.
본인들의 그런 수술대 위에 올라갈 때 의사가 오면 정말 많이 심적으로 기댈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잘해줬으면 제발 막 이런 거.
수술대에 올라가서 이제 여기 이제 다 소독하고 면도 다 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여기를 다.
네.
근데 엄청 떨리죠.
아, 그럴 것 같아요.
예, 뭐 저는 이제 카톨릭 신자이기 때문에 속으로 계속 기도를 마취해서 정신 그 뭐야 그 잠들 때까지 계속 기도하고 있었죠.
네. 잘 되기를.
예, 예.
근데 수술은 이제 성공적으로. 네.
네, 저는 엄청 잘 된 케이스죠. 뭐 수술 후에 스피드도 올라갔고, 예.
김진우, 그러니까요. 성적도 좋아졌었고.
네, 그 이후 10년 뒤에 딱 한 번 아팠어요. 수술 10년 뒤에 한 번 팔꿈치 아파서 한 번 시즌에 잠깐 쉬었을 때 있고요. 예.
김진우 전설 어땠습니까?
네, 저도 뭐, 네, 다 괜찮았어요.
수술 후에는 괜찮았었고. 아플 때는 공을 못 던질 정도로 아픕니까?
저는 이것도 진짜 말하면 되게 긴데 거의 90% 이상이 끊어져 있는 상태에서 거의 한 6개월, 7개월 공 던졌어요.
네.
음,
그때 FA가 이제 한 30이닝밖에 안 남았을 거예요. 그것 때문에 아니 어떻게든 버티려고 막 했는데 도저히 못 버티겠더라고요.
참고 했구나.
공 1이닝 던지고 불펜 들어가지고 혼자 이러고 있어야지. 바로 땡땡 부어버리는 거예요. 계속 이러고 있어가지고 다시 붓기 빼고
음.
<laughs> 추빙 막 하고 다시 또 마운드 올라오고 그랬었죠.
내가 이게 너무 아파가지고 못 던지겠다고 말을 한 적도 있습니까? 네. 부상 때?
저는 이제 처음에 트레이드 돼서 와서요. 그때 이제 방위 복무 중이라 피칭 연습을 시합 못 나가고 연습할 때였어요.
네. 네. 네.
그래서 100개 피칭을 다 끝내고 마운드에 내려왔는데 코치님께서 아, 커브 한번 던져봐라 해서 다시 올라가서 커브를 던졌는데 팔꿈치에서 뜨끔하는 느낌이 났어요.
아.
그때까지 괜찮은데 계속 통증이 조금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방위 제대를 하고 복귀를 해서 삼성과의 경기였는데 그 강기웅 선배 타석에서 투 스트라이크 노볼에 슬라이더 사인이 나와서 딱 슬라이더를 던졌는데 팔꿈치가 아니고 귀에서 팍 하고 소리가 나는 거예요. 빡 하는데 손이 딱 이렇게 오그라들면서 느낌이 안 좋아요. 어? 이거 뭐지? 근데 투아웃이었어요. 그래서 투 스트라이크 원볼이니까 아 이거 그냥 빨리 맞춰 잡고 끝내자. 또 던지는데 또 팍 소리가 나는 거예요. 팍! 와! 이거 큰일 났구나. 근데 그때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투아웃이니까 아, 이거 그냥 하자.
아, 잡으려고, 이제 끝내려고.
그 투 스트라이크 투볼에 또 던지는데 던져 놨죠. 이제 도저히 못 던진 거예요.
네.
빡! 해서 글러브 손 흔들어서 안 된다고 올라와 달라고 했는데 이제 최희직 선배께서 이제 올라오셔서 좀 실망스러운 말씀을 한번 딱, 야, 쫄았어?
뭐라고?
딱.
아, 진짜. <laughs> 아, 왜 그래요 도대체?
그래서 해식이 형은 그 기억 못 할 거예요 아마. 근데 저는 이제 굉장한 그때 이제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이니까 그걸 기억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봤을 수도 있죠. 왜냐면 이제 그때 잘 치는 강기웅 3할 타자였고 투 스트라이크 노볼에 투아웃인데도 제가 바깥쪽에 계속 원바운드 볼로 가니까 맞을까봐 너가 지금 맞을까봐 겁이 나냐 지금 그렇게 표현을 하신 건데 실은 그러니까 제가 아픈 티가 안 났던 거죠 그분한테는.
의문의 일패네 또 갑자기 최애식 전설. <laughs> 아, 근데 서운하기는 진짜 서운했겠네요.
아, 그렇죠. 저는 이제 뭐,
예. 아니 왜냐면 배터리가 그 상태를 보면서 운동을 같이 많이 했기 때문에 어떤 미세한 변화가 있었을 것을 감지했을 텐데 감지를 못하고.
예.
예.
너무 해식형을 안 좋게 <laughs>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지금?
<laughs> 이미 말씀하셨어요? 네. <laughs> 김진우 전설 어떻습니까?
저는 빡 이런 소리를 못 들었어요. 들은 적 없고 이게 쌓이고 쌓였던 것 같아요. 조금 조금씩.
몸에.
예, 쌓이고 쌓이다가 너무 아프길래 그때가 한 6월, 7월 달이네. 병원 한번 가야겠다. 구단장 못 드리라니 왜 가냐? 이렇게 된 거예요. 아프다. 알았다. MRI 찍을 줄 알았는데 예, 엑스레이하고 초음파만 찍은 거예요. 아무도 안 나오죠 당연히.
인대니까.
예, 안 나오죠. 근데 너무 아픈 거예요. 던지면 바로 이렇게 그 다음날 굽어버리고, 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한 2주 정도 더 있다가 다시 가야겠다. 그때 나도 좀 약간 기분 진짜 안 좋은 말을 들었거든요. 구단 돈이 다 뭐 막 아무데나 막 쓸 수 있는 돈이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럼 내가 내 돈으로 하겠다. 내 돈으로 검사했어요. MRI 찍었어요. 90% 파열이래. 90% 파열. 그래갖고 수술도 겨울에 잡아준다는 거예요.
아, 시즌 중에 안 되고?
네. 장난하냐. 빨리 잡아주라. 그래가지고 제 우기고 떼쓰고 해가지고 8월달인가 바로 수술 들어갔죠.
되게 의외인데 그때 몇 년도야 그게?
아,
그 17년도?
17년도.
17년도.
아니네요. 팔꿈치 MCL은 15년도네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렇게 통증이 있었고 했는데 한 달간 저도 좀 그때 시기에는 좀 방치된 거였거든요. 그냥 그 병원 가서 물리치료 일반인들이 하는 그 물리치료를 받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냥 물리치료를 받는데 그 울트라사운드라고 그 젤 발라가지고 뜨겁게 열을 내는 그게 있거든요.
네네. 예, 예.
그거 하는데 팔꿈치 지나갈 때마다 너무 아픈 거예요. 막 제가 이럴 정도로. 그러니까 물리치료사 분께서 엑스레이랑 이런 거 다 찍어봤냐. 이거 아무래도 뼈가 일단은 좀 잘못된 것 같다. 이 초음파가 이게 들어갈 때 그 뼈가 갈라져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줘서 그때서야 이제 엑스레이 찍고 하니까 뼈 조각 떨어지고 MRI까지 가니까 이제 인대가 끊어지고 이제 그거를 늦게 알았거든요.
야.
그 제가 해태에 온 게 96년이니까 근데 진우는 10년, 20년 뒤인데
네. 그렇게 부상을 통해서도 이제 많이 힘들어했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이제 제2의 인생도 좀 시작하셨고 또 그때로 또 다시 돌아가자면 다시 재기에도 이제 성공하셨고 재기에 성공했을 때 기분이 어땠을까 싶어요. 부상 이후에 어땠습니까?
제 부상 이후에 그건 당연히 그렇게 해서 다시 돌아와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뭐 다시 내가 재기 성공했구나, 와 잘했다 이런 생각은 그냥 좀, 아, 우리가 뭐 계산했을 때 뭐 8개월 안에 복귀 예정이다. 근데 뭐 7개월에 복귀했다 그러면 아, 나 한 달을 열심히 땡겼구나 이 정도? 근데 막 뭐 셀프 칭찬하고 막 진우 잘했어, 재활 잘했어 이러진 않아요. 당연히 수술하면 운동선수가 수술했을 때는 다시 재활을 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고 다 생각하고 있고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주위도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크게 뭐 다시 복귀했다 해서 아, 나 잘했다, 나 잘했다 이렇게 생각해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일본, 뭐 호주, 멕시칸 이렇게 돌다가 또 이렇게 부상이 있다가 다시 이제 마운드에 서게 됐는데 그 자리까지 오게 기회를 준 사람들한테도 좀 고마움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 은퇴가 멕시칸 리그거든요.
네.
멕시칸 리그고 멕시칸 리그 갔다 와서 롯데 테스트까지 보고 이제 은퇴를 했거든요.
아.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그래도 멕시칸 리그하고 롯데 테스트까지 보게 해준 게 그때 이제 에이전시 쪽, 예, 그쪽이 그래도 되게 좀 마지막까지 저를 더 야구판에 한번 더 해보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해주셨었는데 어떻게 뜻대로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요. 은퇴 전에도 몸 상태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롯데에서 테스트부터 148 나왔어요. 평균 47, 최고 48 나오고 라이브 던졌는데 다 삼진 못 치더라고요. 2군 애들이. 던졌는데 그때 감독님이 나이몽 선수는 안 쓰겠다 그래가지고
아니, 다른 구단에 혹시 이렇게.
아니요, 그냥 안 했어요. 그냥 롯데 한번 하고 원래 딴 데서도 그때 당시 SK죠.
아.
SK에서도 연락 오고 했었는데 근데 제가 한번 찾아뵀잖아요.
그때 이제 제가 이제 SK 투수 코치 할 때 와서 그런 의사를 이야기해서
네. 네.
네.
그때 염경엽 감독님한테 이야기하고 했는데
네.
네.
이게 또 실력만 가지고 구단은 이제 또 운영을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네.
네.
예, 지명을 해서 뽑은 선수들이 성장을 해야 되니까 예, 아무래도 예.
나이도 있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바로 거기서 그냥, 아, 나 이제 그만해야겠다 생각하고 할 만큼 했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약간 좀 너무 좀 아쉽네요. 예. 그 은퇴 바로 직전까지 140 후반이 나왔으면, 그리고 또 투수란 게 좀 노련미라는 게 있잖아요. 또 뭐 템포도 뺐고 아니면 또 경험이 많다 보니까 이제 오히려 소위 말해서 이제 위기 상황에 나가서 정리도 잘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그런 면에서는 좀, 예, 좀 아쉽네요. 예. 그 나이는 뭐 속일 순 없지만 마운드에 노련미가 있는 나이가 좀 있는 투수가 있는 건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팀의 어떤 리더 역할이 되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진우가 저한테 너무 좋게 얘기를 많이 해줬는데 선배가 있음으로써 보고 배우는 거, 경기 운영 능력을 눈으로 직접 보게 되는 거, 이야기로도 듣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하죠.
네.
예.
그러니까요. 자, 본격 타이거즈 편 토크쇼 전설의 타이거즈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OX 판을 가지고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나는 부러운 사람이 있다. 선수 시절이나 지금이나. 아, 이 사람은 선수로서 아니면 뭐 하는 거 봐서 너무 부러워. 자, 하나, 둘, 셋. 없어요?
네,
이거 어느 분이 부럽습니까?
그냥 이름을 이야기하기는 그렇고요. 한 명이 아니고 어떤 상황이 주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예, 투수든 타자든 여기서 안타를 치거나 막았을 때 스타가 되는 그런 상황에 나가는 선수들이 몇몇 있었어요.
아,
꼭.
선배님은 그 순간순간 그 타이밍
예, 그 선수 되게 부러웠죠.
아,
아, 내가 저 타이밍에 걸렸으면 내가 할 수 있는데. 막, 예, 그런 상황들.
아. 모두가 다 지켜보는 상황에.
네네.
아,
근데 보면 그 몇몇 선수들이 있어요. 그 선수들한테는 희한하게 그런 상황이 와요.
그러면 이 부러운 사람 말고 김진우 전설은 약간의 좀 경쟁자 당시에 있었습니까? 투수 중에 내부든 외부든.
맞아요. 야구 다 투수는 다 경쟁자죠. 솔직히 뚜꺼놓고 선배님도 내가 존경하는 선배님이지만 같은 팀 선수이고 존경하는 선배님이지만 그래도 이 프로야구 선수는 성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경쟁인 거예요.
혹시 네.
내가 이 선배님한테 좋은 거 다 뺏어 먹어야지라고 생각하고 하고 내가 선배님 따라다녔기 때문에 선배님 저한테 그 말 했어요.
좀 받을 건 받고.
예, 선배님도 네가 뺏어 먹고 있으면 다 뺏어 먹어라. 좋은 거 뺏어 먹고 있으면 네가 다 뺏어 가라 이렇게 얘기하셨으니까 선배님도.
뭐 여러 가지 많이 알려줬지만
네.
네.
제가 슬라이더는 안 가르쳐줬어요.
맞아.
진짜로. 어떻게 던지는지 슬라이더는 안 가르쳐줬어요.
아, 아, 아,
이건 내 밥줄이다. 진우야, 이거는 내가 너한테 알려줄 수 없다.
맞아요. 선배님 그랬어요.
예.
제가 물어봤거든요.
아,
그럼 슬라이더 가르쳐주고 싶은데 내가 은퇴할 때쯤에 가르쳐줄게 그랬어. 지금 아니다. 나도 지금 야구를 더 오래 해야 되니까. 이게 코치님 요즘 선배님 슬라이더가 진짜 좋으셨거든요.
조용준보다 더 좋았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짧고 강하게 강하게 떨어졌으니까. 요즘 뭐 애들 슬라이더 던지면 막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네.
뭐 이상 그 슬라이더도 아니고 그냥 약간 빠른 커브? 각 잡고.
네.
근데 진짜 이제 선배님 던진 건 슬라이더였거든요. 직구 좀 가다가 요만큼 또 짧게 딱 떨어지는 거라. 네, 커브도 좋으셨고. 선배님 커브도 좋았어요. 각도 크시고.
결국엔 가르쳐 주셨나요? 마지막에?
아니요, 안 알았어요.
끝까지 안 가르쳐 주셨나요?
예, 제가
제가 배워서 던졌어요.
<laughs>
언젠가 던지고 있더라고요.
나 언제까지 던지고 있어.
그게 아니라 이게 방송 기술이 발달돼가지고 느리면 다 나와요.
아, 느린 화면은 보이는구나.
아, 맞다. 그리고요, 진우가 그게 있었어요.
네.
제가 던지는 날, 그때는 이제 선수들이 선발 들어가서 기록도 하고 했었거든요.
네.
아, 네네.
분석한다고.
네.
네.
제가 던지는 날 제 앞에 있어요, 항상.
제가 무조건 들어갔어요. 무조건 들어갔어요.
본부석에.
그러면 중계 방송 같이 보거든요.
예.
그럼 구정 다 볼 수 있어요.
느린 화면으로 그림까지 볼 수도 있는데.
네. 그리고 옆에서 보는 것보다 뒤에서 보는 게, 캐치 뒤에서 보는 게 더 구종이 잘 보이거든요.
그렇죠. 이게 들어오는 공의 각도가 보일 테니까.
네. 네. 그래서 항상 선배님 선발이면 다른 투수가 분석해 전날, 다다음 날 선발 투수가 이제 거기 들어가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막 다음 날 선발인데 내가 들어가고 하고 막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어차피 그 이제 선발 로테이션에 그 팀 상대해야 되니까 공부도 하면서.
네.
네, 맞습니다.
아.
제가 그 타자를 어떻게 상대하나를 이 후배가 다 외우는 거예요.
네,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제가 대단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야. 타 팀도 이렇게 합니까? 선발 로테이션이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기록하고 됩니까?
저희 그때는 좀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때는
저는 이 얘기를 송유석 전설한테만 들었거든요. 본인이 기록을 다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잘 던지는 투수들을 다 분석을 했대요. 저렇게 던지는구나. 그러면서 나도 던질 수 있겠네.
제가 알기로는 해태 기아가 조금 그렇게 했던 것 같고, 다른 데는 이제 분업화가 되기 시작해가지고
아. 네.
하긴
그때 당시 뭐 LG 뭐 이런 데는 분석원들이 와서 분석해서 초구 확률, 직구 확률 몇 퍼센트 이거를 매겨줄 때였으니까 그때
분석은.
아.
투 스트라이크 이후 뭐 포크볼 확률 몇, 투 스트라이크 완볼 때 몇 프로.
소위 말하는 과학야구를 했네요.
네네, 그거를 이제 LG나 이런 쪽이 할 때였으니까요.
아, 그때부터 그 기록지라고 막 나왔어.
그치.
기록지가.
예. 그래서 이제 컴퓨터로 뽑아서 나오고 막 이럴 때니까.
네, 1번 타자부터 9번 타자까지 싹 타선 다 나오고.
근데 오히려 제가 보기엔 지금 이게 더 선발 투수한테는 더 자신감이 붙을 것 같아요.
예. 네네.
각 타자마다 다 보게 되잖아요.
네.
그죠?
그리고 이렇게 던졌을 때 이 사람이 약점이 있었고 뭐 움찔움찔 할 테니까.
그리고 지금 와서 얘기한 건데요. 그 자리가 제일 시원해요.
아, 그 자리가 제일 시원하다.
에어컨 바로 나오고. 제가 땀이 많잖아요.
아, 그거였어?
아니.
나는 무슨 뭐 대단하게 나온 줄 알았네.
시원해요, 시원해.
아, 순간적으로 우와 뭐가 나오네.
네. 시원한 자리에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어.
타이거즈가 우승을 많이 했죠. 한국 시리즈 중에. 나는 팀의 우승보다 내 개인의 뭐 골든글러브나 이런 게 더 기쁘다. OX. 하나, 둘, 셋.
저는 진짜 <laughs>
<laughs> 철저하게 이기적이야. <laughs> 다 뺏어 먹을 거야. 막 이러면서.
저는 팀 우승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골든글러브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하긴.
그래서 난 내 거 받아보고 싶은 거죠.
아, 한번 받아보고 싶은.
네.
네. 최상덕 선수께서는 팀 우승은 많이 해봤으니까.
아니 저 이제 기아에 있을 때 해태 저 타이거즈에 있을 때 우승을 하긴 했는데 그때 이제 재활하고 이렇게 해서 같이 직접 못 뛰었고, 예, 그때 우승할 때는 제가 또 딴 팀 가 있었고 기아가 우승할 때는, 예, 그래서 그 뭐 들기가 좀 애매했어요 지금.
네. 아, 아, 두 분이 좀 비슷하네, 그러면은. 약간.
우승한 거리가 좀 멀었죠.
우승하고는 조금 제대로 만끽을 못했네요.
학교 다닐 때 우승 많이 했는데.
준우승하고 이제 코치 할 때 SK에서 우승하고, 예, 네네,
네. SK에서 선수로서는 아니었으니까. 마운드에서 그 기쁨을 좀 느껴보고 싶은 게 간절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코치를 하면서 느껴보니 대리 만족이 되긴 하더라고요. 눈물이 안 날 줄 알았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네, SK 우승할 때 많이 우시더라고요.
예,
텔레비 나오는.
그러니까 중간에 막 음식 시켜가지고 막 먹는 적도 있나요? 경기 중에?
그런 사람도 걸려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고 몰래 숨어서 먹는 사람들도 있고.
이건 나가요. 그러면 이건 나가라 갖다 줘.
<laughs> 전광판에 아이 보호자를 찾습니다 나왔는데 상덕 형님 아들이어서 팬들 깜짝 놀랐다. <laughs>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이제 불펜이 외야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는데 전광판에 제 딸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네. 네.